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오라버니 함께 불러주실게요. 박수! 날 사랑하신다 하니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정말 그러시다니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월월 날아갑니다. 좋다. 날 사랑하신다 하니 정말 행복하여서 설레이다 떠는 가슴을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자, 다 함께 해볼까요? 오라버니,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헤이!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없어요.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우리 언니 오빠들 사랑합니다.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자, 우리 언니 오빠들 머리 위로 박수 한번 칠게요. 감사합니다. 얼쑤 좋구나. 우리 언니 잘한다. 앞으로 나와있어. 앞으로. <laughs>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잘한다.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없어요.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사랑합니다. <laughs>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내겐 영원한 우리 언니. 와, 감사합니다. 오라버니. 아니 언니, 제가 주인공이에요 언니. 아, 언니 어디서 오셨어요? <laughs> 너무 너무 재미나신 분이죠, 그렇죠? 감사합니다 언니. 가지 말고 이따가 또 나오세요. <laughs> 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쪽으로 봐도 선명하고 저쪽으로 봐도 선명한 포항의 딸 가수 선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한가위 축제에 또 이렇게 저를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포항 흥해 시민 여러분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자, 다음 주에 무슨 날이죠? 추석! 추석이죠. 네, 제가 포항의 딸로서 우리 언니 오빠들한테 큰절 한번 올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가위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